지난 연말 이십 대 성범죄자가 휘두른 흉기에 중학생들이 숨지는 참변이 있었습니다. 해당 사건을 두고 유족들은 국가가 아이들을 지키지 못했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이선영 기자입니다.
창원지방법원 앞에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서 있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 창원의 한 모텔에서 이십 대 남성이 휘두른 흉기에 아들을 잃은 유족과 지인들입니다. 당시 숨진 중학생은 친구로부터 위험하다는 연락을 받고 도와주기 위해 모텔로 향했는데
지금 큰일 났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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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 봐야 된다. 그래갖고 이제 둘이가 오게 된 거거든요. 세 명 같이 들어와라 이래가지고 거기서 남자애가 그 휴대폰 다 뺐고.
가해자는 학생들에게 흉기를 무차별적으로 휘두른 뒤 모텔 삼 층 창문에서 떨어져 숨졌습니다.
도망가기 위한 자세를 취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었고, 도망가기 직전에 당장의 마지막 생존자였던 사람을 바라보면서 너는 살려둔다라는 말을 한 것 자체도.
문제는 해당 남성이 성범죄 전과로 보호관찰을 받던 중에 또다시 범행을 저질렀다는 겁니다. 범행 직전에도 여자친구를 흉기로 협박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지만 약 두 시간 만에 풀려났습니다. 유족 측은 국가의 방치가 참변을 불렀다며 울분을 토합니다.
대한민국에서 아이를 키우려면 성범죄 알림이조차 못 믿는 시대가 왔습니다. 필요할 때 불러서 관리하시면 보호관찰 주소는 왜 받으셨나요? 무엇을 보호하고 무엇을 관찰하셨나요?
한 달여가 지난 지금도 법무부를 비롯한 정부 관계자의 사과는 없습니다.
지금까지 단 한 번도 사과는 절대 없었습니다. 아무 말도 없었고 저희는 이 차 가해만 받고 있는 상황에.
유족들은 국가가 오억 원을 손해배상하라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이번 소송은 단순한 배상을 넘어 재범 위험이 큰 강력범 관리 체계의 허점을 공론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창원지법은 정부의 소장을 전달하기로 해 정부의 책임 범위에 대한 치열한 법정 공방이 예상됩니다. 엠비씨 뉴스 이선영입니다.